3, 4등급은 항상 어떤 생각합니까? 빨리 1등급 되는 방법은 그 애들 빨리 따라잡아야 되니까 많이 풀어야 된다 생각합니다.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. 그 애들의 방식을 그대로 가져오면 안 돼요. 낮은 등급 학생일수록 지문을 정확하게 풀어서 완전히 내가 이해할 때까지 반복해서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제가 이제 지나온 이야기지만 학생들이 많이 듣는 수업을 화려하게 오랫동안 쭉 수업을 하다가 적은 학생을 이제 강의하게 되면서 제가 배운 게 많아요. 이런 게 있었어요. 지문이 이렇게 딱 있는데 문제가 이제 4개야. 싹 다 맞았어요. 그러면 이제 다 맞았으니까 본문의 내용이 잘 이해됐을까 안 됐을까? 이해가 됐겠지. 그게 다 풀겠죠. 그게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. 이걸 다 맞았대서 이해가 된 게 아니에요. 제가 한 학생한테 해봤어요. 다 맞은 뒤에 이걸 다시 읽어줘요. 잘 봐봐 내가 어떻게 했는지 쭉 읽습니다. 근데 물어봐요. 아까 네가 풀 때의 그 이해와 지금 쌤한테 이야기 들으니까 이해가 같아 달라 하면요, 거의 다 다르다고 합니다. 그럼 어떻게 다 맞췄을까? 감으로 맞춘 거야. 감으로. 여기 있으니까 이거 아니에요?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맞고 버리고 맞추고 버리고 하면요, 맞춘 것 같지만 다음에 또 나오면 또 틀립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꾸 문제만 자기의 문제점이나 구멍이 있으면 그걸 메워야 돼요. 메우지 않고 자꾸 새로운 문제만 푼다니까. 그래서 자꾸 사설을 풀고 하는 거예요. 정확하게 있는 것도 안 돼 있는데 내가 사설을 아예 풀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. 기출이 왜 중요하냐면 그 기출 문제 유형이 그대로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. 그거 낸 사람이 내잖아요. 예를 들면 공무원을 봤다. 만약에 사법고시 봤다. 그러면 당연히 사법고시 기출을 봐야 되는 거죠. 행정고시 본다. 행정고시 기출을 봐야 돼. 당연한 거 아닙니까? 아, 이렇게 나오는구나 해놓고 그게 이제 완벽해지면 뭡니까? 도대체 풀 게 없다 싶으면 좀 더 이제 지식을 확장하기 위해서 직접적인 시험에 연관은 잘 안 되지만 조금 다른 문제도 좀 조금 거친 문제도 풀어보는 거죠. 그 자꾸 이게 새로운 문제를 풀려는 게 아니라 하나의 기출도 정확하게 풀어 이해가 될 때까지. 그럼 선생님 이걸 알 때가 몇 번 봐야 됩니까? 예! 세 번, 네 번 반복해서 봐야 됩니다. 그럼 읽을 때마다 뭐야? 다른 걸 느껴요. 그게 핵심이에요. 그러니까 자꾸 풀고 아싸 아싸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. 그러면 구멍이 메워지지 않고 발전 안 됩니다. 그럼 상위권 애들 왜 잘하냐? 본인이 요거 읽고요, 찜찜하면요 그 부분을 진짜 다시 읽습니다. 다시 읽어서 이해될 때까지 읽고, 그 다음에 자기가 이해가 됐는가를 뭡니까? 해설지를 통해서 확인합니다. 해설지를 먼저 보는 게 아니고 최종 마지막에 확인해요. 보는 순간 딱 보는데 달라! 바로 덮어야 돼. <laughs> 듣고 다시 봐야 돼. 똑같다! 아싸 됐어. 이건 됐어. 넘어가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게 느린 같죠? 이게 훨씬 빠른 길이야. 이거 알죠? 수학도 마찬가지잖아. 어려운 문제를 고민 고민하다가 빵 뚫리면 그 다음 문제가 뭐야? 쭉쭉쭉 풀리죠? 그와 똑같은 이치입니다. 내가 꼭 해주고 싶은 말, 시간이 얼마 안 남았대서 제발 당황하지 말고 제발 기출문제 최근 한 4년치 3년치 정말 확실하게 이해될 때까지 반복해서 읽어서 내 것으로 한번 만들어 보면 좋습니다. 봤는데요. 제발 그런 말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내 말이지 않습니까? 서울대 의대 가는 그런 애도 7번을 돌렸다. 3, 4등급은 항상 어떤 생각합니까? 빨리 1등급 되는 방법은 그 애들 빨리 따라잡아야 되니까 많이 풀어야 된다 생각합니다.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. 그 애들의 방식을 그대로 가져오면 안 돼요. 걔들은 이미 이만큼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방법이 통하지만 여러분은 안 돼 있잖아요. 그래서 낮은 등급의 학생, 특히 3등급, 4등급, 2등급 아래쪽 그런 낮은 등급 학생일수록 지문을 정확하게 풀어서 완전히 내가 이해할 때까지 반복해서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.
이건 여러분 쌤이 돈도 필요 없어. 명예도 필요 없어. 그냥 오로지 여러분의 점수가 올랐으면 하는 진짜 진지한 마음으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꼭 좀 듣고 좀 그렇게 해보세요. 알겠죠? 파이팅!